신도시가 다 일 기, 이 기, 삼 기 이렇게 도입이 됐는데, 여기 이 기 신도시인데 지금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되고 추진되고 있는데, 그 이 기 신도시가 이천사 년, 이천오 년에 지구 지정이 돼서 아직도 완성이 안 돼가지고 그 지금도 이제 뭐 일부 토목공사하고 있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지금 걱정이 뭐냐면, 어, 이 기 신도시인데 삼 기 신도시에 추월당해서 그 이 기 신도시의 가치가 하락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그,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. 이번에 거기가 또 그 투기 지역인 조정지역으로 지금 묶였는데, 그 국토부의 기준이 뭐냐면 이제 주택가격 상승률, 그 다음에 청약 경쟁률 이런 건데, 거기 예를 들면 가-, 아파트가 삼억이면 일억이 올라오면 삼십 퍼센트가 올라버린 거잖아요. 그 일억만 올라해서 투기지역으로 묶여버리니까 또, 어, 청약이 미달되고 이런, 그래서 미분양 관리지역, 또 투기지역, 미분양 관리지역, 이게 롤러코스터처럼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데, 제 생각에는 그 이렇게 주택 상승률이 아니고 가-, 일정 가격 이상 상승으로 이런 그, 어, 투기 지역 규제할 때 좀 제도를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꼭 지금 이 자리에서 답변이 아니고, 아니더라도 나중에 좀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, 그러면 두 분 토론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하실 클로징 멘트 포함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답변 포함해서 말씀을 하시도록 그렇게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. 어느 분 또 후배한테 양보하시죠.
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정부는 주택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. 주택을 뭐 아주 복잡하게도 볼 수 있지만 또 아주 단순하게 보면 땅 위에 자본이 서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자본이 적절한 수익률만 거둘 수 있다면 자본 공급은 무한대로 됩니다. 집의 공급이 얼마든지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자본의 수익률을 어떻게든지 줄이려고 세금 매기고 규제하고 뭐 금융을 조이고 하니까 돈 있는 사람들도 주택의 공급이라는 그 프로세스에 참여를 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돼가고 있는 것이고, 이것이 앞으로 더 심해지고 그렇다면 전세난이나 이런 게 해결할 길이 없어지는 거죠. 그래서 규제를 하더라도 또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하더라도 주택에 투자되어 있는 자본이 적정한 수익률을 거둬야 된다라는 어떤 우리 경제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라도 머릿속에 좀 넣어두면 세금이나 규제나 뭐 이런 거 금융을 운영할 때 이상한 짓을 조금이라도 좀 덜하지 않을까, 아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어, 방금 저 우리 마지막 질문에서 혹시 하실 말씀 없으세요?
그,
이기 신도시는 뭐 미분양의 무덤이니까 참 뭐라고 할 말씀이 없고요. 다만 이제 삼 기 신도시하고 좀 연결도 돼서 인프라를 까는 길에 이기 신도시도 좀, 어, 이제 그 지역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은 어, 인프라 혜택을 좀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참 좋겠는데 그만큼 이제 돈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건 저는 잘 모르겠네요. 다만 정부에다가 뭐 저는 기회만 있으면 얘기를 합니다만은 어, 정부도 또 여러 가지 제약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예. 그다음에 이상민 교수님. 예. 뭐 하시고 싶은 말씀 포함해서 답변 좀.
예. 뭐, 아니, 저는 이제 처음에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현재 그 임대차 그 삼 법이라는 것에 지금 전체적인 뭐 그런 시행 시점이라든지 또는 그것을 운영하는 어떤 그런 준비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나 지금 좀 미흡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는 좀 바뀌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어 저희가 뭐 갭 투자라고 명칭을 하고 있는데 사실 갭 투자는 다주택자가 집값이 오를 걸 전제로 약간의 그 자기 자금으로 집을 사서 그 차익을 남기는 행위를 했을 때 그것이 투기적 행위라고 우리가 이해하기 때문에 그것을 지칭했던 얘기인데 뭐 엄밀하게 학문적 의미는 아니고 갑자기 이게 모든 사람이 집을 살 때 전세를 가지고 끼고 사게 되면 그게 다 갭 투자라고 정의를 해버리니까 갑자기 이제 그게 거의 오십 퍼센트거든요, 지금은요. 그러니까 이 오십 퍼센트의 사람이 그 집을 살 수 있는 수단이 상실되는 거예요. 정확하게 그 사람들이 그것을 왜 하고 있는지, 그런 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거는 뭔지, 이런 그 레버리지에 대한 충분한 뭐 배려랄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이기 신도시나 일기 신도시, 일기 신도시는 이미 이제 삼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사실은 일기 신도시가 그 인프라가 이미 좀 이제는 개선돼야 될 단계에 왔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새로운 이제, 어, 투자나 이런 게 저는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일부 일기 신도시는 일종의 난개발이 됐어요. 왜냐하면 최초에 기획했던 그런 주택수보다 훨씬 두 배 막 이렇게 지금 주변에 주택이 들어서면서 사실 굉장히 어려워졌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배려가 있어야 하고, 당연히 이기 신도시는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, 어, 저희가 글로벌 금융위기도 겪고 막 이러는 과정에서 이게 완성이 안 됐어요. 뭐 삼 기라는 말을 하기 전에 이 기를 어떻게 할 건지를 먼저 생각을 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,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결국은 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서울로 오시는 출퇴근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학교로 오거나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교통에 대한 것들이 분명하게 좀 계획이 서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분양을 할 때 분양가에는 교통시설에 관한 자금이나 이런 게 다 이미 확보가 된 상태예요. 제가 알기로는. 그런데 이게 어떤 이유에선가 지출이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, 그래서 이 신도시들을 이렇게, 어, 바꿔주려고 할 때 이미 세웠던 그 계획들이 왜 그렇게 재정이 지출이 안 되고 안 바뀌는지에 대해서 좀 점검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그 양주도 그렇고요. 제가 지난 총선 때 수도권 한 오십 군데 다녔는데 화성 동탄 있지 않습니까? 동탄에도 가니까 그 이기 신도시의 미비한 제대로 안 된 인프라에 대해서 주민들이 뭐 아이 하나 어디에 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불만이 뭐 보통이 아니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이기 신도시는 하다가만 미완성의 상태고 교통이든 교육이든 인프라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서울에 근데 출퇴근하는 사람 너무나 불편하고 그런데 삼 기 신도시 이야기 나오니까 저도 방금 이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조금 뜨악하긴 합니다. 그래서 이기 신도시를 알차게 특히 이기 신도시 중에 판교나 이런 데 제외한 나머지 서울서 먼 데는 그런 불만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내놓는 거, 특히 인프라겠죠. 교통과 교육과 아이 키우는 문제, 출퇴근하는 문제, 그 문제에 대해서 뭔가 대안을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질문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두 분한테 사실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은 그런 질문들이 저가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오늘 또 첫 토론회를 너무 길게 하면 그 다음부터 안 오실 것 같아서 예, 오늘 이 정도에서 예.